근데 그 증거 영상을 어, 저한테 어, 확인해 줬고 또 저도 며칠 전에 얘기를 들었는데 얘기를 들을 때 내가 그걸 캐치를 하지 못했어요. 인- 인지를 못했어요. 오늘 와서 내가 확인했습니다. 저한테 고의로 안 보여준 영상이 있고 어, 제가 그동안 피, 원래 피해자인데 제가 가해자로 몰렸어요. 이제까지 두 달, 세 달 동안.
그, 그, 어, 그, 그, 그거는 어떤 사건이에요?
그, 그, 예, 그 교통사고예요.
선생님 교통사고.
예, 예. 교통사고에서 가피를 뒤집어 놨는데 그 증거 영상으로 편집되고 어, 뭐 원래 블랙박스가 아니라 핸드폰으로 이렇게 찍은 거, 사건 부분을 찍은 거. 그래서 그 영상만을 보면 내 차가 가해자예요.
예,
이제까지 세 달 가까이 그렇게 블랙박스 원본도 제대로 조사를 안 해주고 이렇게 끌어서 어, 내가 지난번에 와서 확인을 할 때 내가 제출하지 않는 나한테 보여줄 수 없는 영상이 있다는 걸 확인했어요.
예,
그래서 오늘 와갖고 그걸 따졌어요. 그랬더니 나한테 다 보여줄 필요가 없대요. 그래서 내가 말했어요. 그 영상을 언제 제출받았느냐? 그것도 말할 필요가 없대요. 여기 분명히 있습니다. 그 영상이 분명히 있어요. 그래서 그 영상을 어, 인멸하거나 그 은닉하기 전에 응?
예, 예.
그 영상을 확보해야 되고 어 이거는 어, 내가 지금 말씀드린 거 말고도 지금 내가 좀 어, 어, 마음이 두근두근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 이거 말고도 또 많아요. 어, 증거를 갖다 은닉해서 저를 저희 차, 저 차를 가해자 차로 바꾸려고 그랬어요. 이십팔 일 날
십이월.
십이월 이십팔 일 전까지 그랬어요. 예. 그래서 오늘 내가 확인을 했기 때문에 현장에서 전화를 드린 거예요.
사고는 그럼 언제 나신 거예요?
사고는 시월, 시월 십오 일 날 났습니다.
어디서 나신 거죠?
어, 노을 전망대에서 났어요.
노을 전망대가
노을 전망대가 어디, 저,
노을 전망대 여기 평인, 예, 예, 평인, 평인로죠, 여기가.
아, 평림동이요. 아, 예.
거기서.
선생님, 그때, 그때도 신고하셨어요?
거기에 뭐,
아, 그때 신고는 다른 사람이 했고요. 저는 아파서 병원도 다니고 그랬거든요.
예, 예.
근데 다른 사람이 했다고 그랬는데 그때 신고자도 저한테 밝히지 않았습니다.
신고자는 밝히는 게 아니에요.
아, 안 밝혀도 좋은데, 안 밝혀도 좋아.
아니, 그때 그럼 사고가 어떻게 나신 거예요?
음. 네?
그때 사고가 어떻게 나신 거예요?
그거는 교통조사기에 다 있으니까 내가 반복은 안 할게요.
아, 그럼 성함하고 좀 알려주시겠어요?
그게, 예, 그게, 그게 핵심, 제 성함,
그, 예, 예.
예, 예.
어, 김태욱입니다.
뭐 사고, 사고 차량이 뭐
김,
제 김태욱이고,
그러면은,
자, 예.
지금 문제의 핵심은요, 형법 백오십오 조 증거인멸이에요.
아, 예, 예, 예.
그리고 교통사고에 관련되는 거는 이 안에 다 있으니까 이 안에서 확인하세요.
예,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거 저한테 지금 확인하는 건 제가 신고를 드린 거, 일일이 신고 드린 거는